유영호 전화하고.
야, 찬이 너는 안 차냐?
아까 했어요. 아까 한비랑
지금.
유혜진이랑.
야, 찬이 왜 안 차? 빨리 찬이 차 이제.
5회 초예요. 5회 초.
아, 찬다고 해야지. 저걸 왜 안 차? 어디 갔어? 아웃 아웃.
원 아웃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세이프 세이프.
아니 나 차야지.
거기 맡아 거기 맡아 거기 맡아.
아우 야.
왜 안 뛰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뭐야 이거?
괜찮아.
저예요. 아유 저거라.
어쩔 TV.
자, 내가 얄짤 없어.
자, 노무가
에이.
아무데나 일로 던져주세요.
아니야 지금 저기 뭐야 누구야? 나 아니야? 아 미연이 미연. 아
미연 집사님 화이팅! 적시타. 다음에 일로.
너 무조건 뛰어야 되는 거야. 그거 막내는 거야.
너 해. 잘 타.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오케이. 가자 가자. 우리 한 명 들어왔어요. 1점 1점. 우리 4점이에요 그럼? 하영이 언니. 어?
잡은 거 잡으면 끝이잖아.
아니요, 투아웃이에요.
벌써 투아웃이래요.
아, 투아웃이야. 투아웃이야, 투아웃. 아, 쓰리아웃 같아. 아웃 누가 됐어, 아까?
하영이 한 명.
하영이랑 저는 들어왔어요. 들어온 거예요.
누가 차요?
4점이에요.
누가 차요?
누가 차요? 네, 진짜.
뭐? 잠깐만. <laughs> 잠깐만.
저쪽으로 차겠다고 우리 저쪽으로 뛰어야지.
일로 좋아요, 일로 좋아요, 일로 좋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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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살살 자야 돼. 너무 머리 썼다. <laughs> 너무 머리 썼다.
파울이에요.
아니 어디까지 오는?
아니, 오히려 살살 차도 되겠는데?
집사님 그냥 아무데나 뻥.
파울! 파울!
그냥 굴려주세요.
파울. 한 번만 더 파울이면 아웃이에요. 야, 알았다고 했잖아.
아, 웃겨.
물리라고.
아, 일로 일로.
던지면 이루수. 던지면 이루수. 아웃이에요. 집사님 볼 조심하세요.
투아웃이잖아 어차피. 파울!
<laughs> 어떡해. 어떡해.
안 되겠다. 내가 여기 잡아야
가만히 있어.
안 끝났대요. 그냥 봐주세요.
예.
아니야, 내가 여기 여기 여기.
5대3. 겁나 세게 차야 돼. 겁나 세게.
1, 2로 1, 2로.
삼루 막아요, 삼루.
그냥 빵차 상관없어. 빵차. 시작 빵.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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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잘했어.
자, 6회. 아, 아니구나. 2회 말.
지금 몇 시예요?
5시.
고기 가지러 가야 되겠다. 여기서 먹어요?
고기 어디로 가지러 가야 돼? 그럼 내가 갔다 올게. 나 다리 좀 주려.
공 어디 있어요?
공 어디 있어요?
공, 공!
아니, 피구를
자, 빨리 빨리 들어가 선수들.
아무도 없어. <laughs> 아무도 없어.
그렇지. 홈런! 홈런 상수 홈런!
헐, 일루.
빵! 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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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오. 오.
1점, 1점.
누구야? 나야? 나 봐, 나 요번에 나 저기로 안 차, 여기 찰 거야.
병살타, 병살타. 세이브 안 해요?
아, 뭐야?
네, 투아웃.
아니야, 우리 그냥 이게 지금 잘한 거야, 수비를. 네가 잘못한 게 아니야.
5대5예요, 5대5.
삼촌, 저 지금 병살타 있어요.
어?
병살타.
아니, 어쨌든 들어왔잖아. 5대5야, 5대5. 들어왔어요, 3루가.
아우, 다리야.
야, 쟤 좀 봐라, 야, 야. 어휴, 어떡해.
맞았어?
우산은 왜 뜨고 있어요?
햇빛 때문에.
햇빛 안 비치는데요?
햇빛 비치잖아요.
이렇게 이 공이 이렇게 날아와서요?
햇빛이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그림자가 생겼잖아요. 어디 가요?
누구예요, 누구? 잠깐만. 누구예요? 저요? 아, 그 집사님? 난 우리 한 사람만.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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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또 차? 벌써 차? 아니, 그게 아, 진짜? 이사님 타야 되나? 나도 참 멀어 여기야.
정가 봐요.
나 한참 걸려.
형 정가 봐요.
아우, 다리 아파.
어.
너 일로 와, 너 타야지 이제.
아, 웃겨.
눈치 보지 마. 또 차. 지금 또 차는 거야. 이제 차. 막차, 막차. 막차 그냥 너 다섯 차. 파이팅. 그렇지. 다리.
다시, 다시.
그렇지. 아, 잘했어. 정직한 볼. 일로 일로.
아고, 아우.
끝. 6대5로 우리가 승리.
끝났어?
예, 6대5로 우리가 이겼어요.
아, 게임 세트.
어디까지야?
이겼지. 피구는 우리가 이기고 발야구는 여기가 이겼잖아.
족구?
피구를 해주세요, 피구.
이거 한 번 더 해. 이거.
네, 피구 해주세요.
어, 그냥. 뭐 이길라 그러냐. 누가 가져갔어? 고기 누가 가져갔어요?
왜 울어?
그렇지. 남들 우는 거 아니야. 어, 상남자네.
잘했어요.
어. 놀리고 있어, 지금 놀리고 있어. 어, 상남자. 울랑말랑.
옛날에 우리 교회가 진짜 많이 모였을 때는 3,500명.
커피 다 먹었나? 3,500명에서 이성수 목사님 오실 때가 150명이었는데 그렇게까지 줄었나?
나 음료수 마셔야 되겠다. 어우, 원장님 괜찮으세요?
어, 네. 그냥 뭐 저기 했나, 눌렸나.